연수가 여기 왜 왔던 거죠?
그건 내가 묻고 싶었던 거야. 응? 야, 너 나가자마자 갑자기 들이닥쳐.
그 사람이 여기 왜 왔냐고요?
나도 잘 몰라. 아, 여기? 여기 나 퇴사할 때쯤에 갑자기 렌트카 회사 하나 만들려고 하더라고. 그래서 회사에서 필요한 차 대주고 있는 거야, 그냥. 근데 갑자기 너네 집사람하고 경찰 하나 들이닥쳐갖고 뭐 이렇게 뒤지고 다니더라고. 차민호. 너 차민호 기억하지?
구십 년 마약범 소탕작전.
그래.
그 이후로 차민호하고 고윤주 어떻게 되는지 아세요?
몰라, 한동안 소식 들은 적 없어. 근데 얼마 전에 여기서 나간 차 안에서 차민호가 죽은 채 발견됐어. 뭐 회사가 버린 거지. 아, 고윤주. 걔는 그때 그 작전 이후에 무슨 약쟁이가 돼가지고 회사에서 잘렸다는 얘기는 들었어. 이게 내가 아는 다야. 아, 너 알지? 그때 걔네 팀의 그 팀장. 어? 그 지랄 같은 인간. 그 인간이 지금 기조실장이야.
기조실장이요?
국정원 기조실장. 국정원의 원장은 잠시, 기조실장은 영원히. 응? 실세 중에 실세.